네, 핫식스와 함께하는 ASL 시즌 16 24강 B조 경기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오늘의 첫 번째 16강 진출자가 탄생했습니다. 돌아온 브레인저그 김윤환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환호성 만끽하고 계시나요?
너무 기분 좋아요. 사실 이 환호성 들으려고 열심히 연습했거든요. 이겨서 기분 좋아요.
그럼 다시 한번 환호성을 좀 보내주실까요? 아. 김윤환 선수가 사전 인터뷰에서 승리 인터뷰로 돌아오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뱉은 말을 지키셨습니다. 김윤환 선수 오늘 이렇게 멋진 경기력으로 또 16강에 8시즌 만에 돌아온 시즌에서 16강에 안착하셨습니다. 승리 소감 좀 들어볼까요?
안 울어요, 안 울어, 안 우는데 이게 끝나니까 좀 긴장이 확 밀려와서 오늘 전체적으로 운이 좀 많이 좋았어요.
네.
제가 좀 예상한 판대로 좀 게임이 흘러가서 윤종이랑 게임한 것도 사실 그 타이밍 노리려고 overlord 3개 숨기면서 한 타이밍 잡은 건데 윤종이 습관이 딱 이제 그대로 해줘서 이긴 것 같아요. 네.
사실 뭐 겸손하게 말씀하셨지만 오늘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김윤환 선수가 예상했던 대로 모든 경기들이 좀 풀렸던 것 같습니다. 김민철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김민철 선수가 뭐 할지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앞마당을 가고 김윤환 선수는 그 드론 발업 저글링으로 끝내셨어요. 역시 예상대로였나요?
사실 몰랐어요. 그냥 뱉어본 말인데
<laughs>
진짜 하더라고요. 근데 뭔가 할 것 같아서 하긴 했는데 운이 좋았어요. 네.
그렇지만 정윤종 선수와의 경기에서 김윤환 선수가 보여준 드론 컨트롤은 많은 분들이 놀라셨어요. 아, 김윤환 선수 오늘 경기력 너무 좋다라는 느낌이었는데 경기를 하면서도 좀 손이 좀 잘 움직인다라는 느낌을 받으셨나요?
아니요. 왜냐하면 <laughs> 세팅하는데 윈도우 정품이 뜨더라고요. 이거 좀 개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김윤환 선수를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오늘 심리전에서 김윤환 선수를 좀 우위에 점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좀 고도의 심리전을 펼치셨던 것 같아요. 특히 정윤종 선수의 경기에서도 probe를 잡고 다시 hatchery를 좀 펼치는 이런 심리전을 펼치셨는데 앞으로도 좀 이런 빌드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사실 제가 남은 게 좀 머리밖에 없어서 머리로 어떻게든 이렇게 또 한 타이밍 잡는 빌드, 두 개 잡았다고 방심하고 있을 때 한 마리 더 숨겨놓는 이런 걸로 이제 계속 머리를 굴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앞으로 김윤환 선수가 16강에서 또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시즌인 만큼 팬분들 앞에서 더 좀 인상적인 모습 많이 보여주고 싶으실 텐데요. 각오가 어떠신가요?
어, 사실 이번 시즌 조지명식이 목표였는데 일단 조지명식 왔어요. 온 만큼 정영재 씨가 아마 저를 뽑을 것 같은데
박성균 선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정영재가 권한이 더 세잖아요.
네.
저를 못 찍게 그동안 좀 열심히 또 열심히 해서 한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지명식에서 김윤환 선수가 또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끝으로 또 동료들 팬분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연습 도와준 사람이 너무 많은데 재욱이, 사태, 선재, 그 다음에 경두, 그 다음에 깨모형, 병수, 그 다음에 윤철이, <laughs> 현재, 일장이.
네.
현재, 일장이는 진짜 자기 일처럼 항상 도와주거든요. 예, 항상 너무 고맙고, 현재가 근데 아까 카톡을 하나 보내더라고요.
뭐라고요?
형 연습 도와줘서 고맙다고. 근데 사실 제 연습한 거였거든요. 맵이 겹쳐가지고 갑자기 치킨 하나랑 그걸 보내길래 왜 보낸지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예.
아, 서로 이렇게 고마움을 표하는 아주 친숙한 관계군요.
예. 연습한 선수들이 되게 많은데 제가 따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상 응원해주신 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돌아온 김윤환 선수 앞으로의 모습도 기대하겠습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24강 B조에서 가장 먼저 16강에 올라선 김윤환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잠시 후에 펼쳐질 김민철 선수와 염보성 선수의 패자전도 함께 만나보시죠.